종친회장 새로 뽑고 탕수육 스부타 먹도록 하고, 저기도 줘야지.
가족. 요번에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계속 보상 받잖아요.
짜장면도 주고 짬뽕도 먹고.
그렇게 의에 좋아진 사람들이
이야, 오늘 종친들이 제일 많이 왔다, 야.
아저씨
어, 알았어.
그리고 우연찮게
저기 좀 해달라고요. 젊은 사람들 카페 하나 만들으라고요.
부모님이 사업을 돌아가셨어요.
응? 그 젊은 사람이 맡아서 하면 되지.
그래갖고 이게 법적으로 또 여자도 오십 퍼센트로 바뀌었다며요.
그죠? 그래요. 족보도 내가 자세히 올려놓고.
법적으로 여자도 오십 퍼센트 반반으로 바뀌었대요. 옛날에, 옛날에 삼십 퍼센트였는데.
음, 맛있다.
그러니까 재산을 증여를 안 해놓잖아요. 그러면 법, 여자 남자 다 그냥 다 자식들끼리 다 오십 퍼센트.
똑같아.
아니, 똑같. 전에는 제가 삼십 퍼센트로 들었거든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기 저 아버지가 있잖아. 아버지가 만원 놈이 있잖아. 만원이 오십 퍼센트야.
아, 탕수육 맛있다.
만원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남은 걸 똑같이 형제들 나누는 거야.
찍먹으로 먹어야지, 찍먹. 부먹, 찍먹.
아, 아저씨 방송하느냐?
어머님이 돌아가셨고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음.
어.
야.
오십.